장민호의 결혼식 날, 비가 내렸다. 하지만 하늘은 결코 슬프지 않았다. 결혼식, 인생에서 가장 신성한 순간 중 하나는 대부분 맑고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열리기를 기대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장민호의 결혼식 순간은 회색빛 하늘에서 부드럽게 떨어지는 빗방울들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거센 폭우는 아니었지만 그와 신부가 함께 걷는 계단을 촉촉이 적시기에 충분한 비였습니다. 어쩌면 그 비야말로 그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을 더욱 기억에 남고 감동적으로 만들어준 요소였을지도 모릅니다. 비는 언제나 고유한 낭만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민호의 결혼식 날에 내린 비는 마치 자연이 보내는 축복 같았고 하늘이 흘리는 행복의 눈물처럼 느껴졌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결혼식 날 내리는 비는 길조라고, 모든 것을 씻어내고 새롭게 시작되는 순수함을 상징한다고. 신부 곁에서 부드럽게 미소 짓는 장민호를 보며 누구도 그날의 하늘을 어둡거나 우울하다고 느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두가 두 신랑 신부의 마음에서 뿜어져 나오는 따뜻하고 경이로운 빛을 느꼈습니다. 신부가 조용히 다가오고 신랑의 손을 꼭 잡는 순간 빗소리는 마치 걸음을 위한 잔잔한 배경 음악 같았습니다. 우아한 하얀 우산 아래 하객들은 서두르거나 불편해하지 않았고 오히려 고요한 미소 속에서 그 순간을 감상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한편의 느리고 섬세한 사랑 영화처럼 비는 그날의 아름다움을 흐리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더 부드럽고 진실되고 감동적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차분한 품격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장민호는 오랜 시간 혼자였고 음악과 팬들을 위해 자신의 젊음을 바쳐 헌신해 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게 된 오늘, 하늘은 이렇게 말하는 듯했습니다. 모든 기다림은 결국 가치 있는 것이 된다. 이 비는 또 다른 시선에서 본다면 부드러움과 행운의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조금 쌀쌀한 기운은 손을 더욱 꼭 잡게 했고 살짝 젖은 바람은 서로 기대고 싶게 만들었으며 이 특별한 날을 세상에 단 하나뿐인 결혼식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비가 그친 후 하늘은 더 높고 맑아졌습니다. 구름이 천천히 걷히며 잔잔한 푸른 하늘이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곧 장민호와 그의 배우자가 시작할 새로운 삶의 상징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때때로 비가 내릴 수도 있고 차가운 순간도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그들이 함께 나눌 것은 따뜻함과 사랑 그리고 아름다운 나날들일 것입니다. 장민호의 결혼식 날은 비가 내리는 날이었지만 결코 슬픈 날이 아니었습니다. 그날은 모든 감정이 잔잔한 빗방울에 씻기고 모든 사랑이 담백하고 따뜻한 공기 속에서 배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 순간 장민호는 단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한 것이 아니라 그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가장 아름다운 것들과도 하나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것은 연결, 평화, 그리고 진정한 가족이라는 이름의 축복이었습니다.